금융지주의 그룹 클라우드 센터 센터장을 겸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 그 케이비금융그룹에서 클라우드로의 전환의 여정과 거기서 겪은 어떤 경험, 그리고 그 우여곡절이나 또는 거기서 새로운 이슈라든가 그것에 대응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어, 목표로 하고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여정에 대한 소개를 하기 전에 왜 클라우드를 선택을 하게 되었는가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내용 안에 많은 그 사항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공통 협업 툴을 사용을 한다든가, 어떤 그 에이아이를 사용을 한다든가, 클라우드를 사용한다든가, 그러한 배경에는 결국은 어떤 시장의 급속한 변화, 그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체계를 갖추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일 텐데요. 그 저희가 클라우드를 선택한 배경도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 agility, 민첩성 확보가 그 이유이고요. 이러한 agility를 확보를 하면 하기 위해서 어떤 문화적인 변화, 체계적인 변화가 필요하고, 또한 이러한 그 변화를 실행할 수 있는 근본적인 기술이 필요했었고요. 그러한 근본적인 기술이 클라우드 기술 또는 클라우드 서비스의 이용이라고 판단을 하고, 어떤 top level의 의사결정에 따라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술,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 범위들을 검토하게 되었고, 그 우선적으로는 신규 사업들을 대상으로 클라우드에 전환하는 것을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금융도 디지털 시대에 맞춰가지고 디지털 금융 또는 앱으로 이제 슈퍼 앱이라고 이제 표현되는 그런 환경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런 변화에서 빠르게 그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체계로서의 그 클라우드 사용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케이비금융그룹의 클라우드 여정을 간단히 설, 설명을 드리면 약 이천십팔 년도부터 저희가 클라우드 활용과 서비스 이용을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좀 굵직하게 커다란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 년도에 더케이라고 하는 차세대 시스템을 구축을 하면서 더케이 클라우드라고 하는 프라이빗 클라우드 환경 구축을 하였고요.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그 저희 금융그룹 전체가 사용할 수 있는 케이비 원클라우드라고 하는 서비스를 오픈을 하였습니다. 이 케이비 원클라우드는 private cloud, 기존의 그 더 K 클라우드는 그 은행을 위한 private cloud였다라고 하면 계열사 전체가 사용할 수 있는 private cloud K리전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부분하고 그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 지씨피, 네이버나 엔에이치엔과 같은 여러 씨에스피들을 사용할 수 있는 multi cloud 환경인 public cloud 피리전을 함께 제공하는 그 서비스로 케이비 원클라우드를 오픈하였습니다. 이후 지속적으로 이 케이비 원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서 계열사의 여러 프로젝트들이 런칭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러한 그 클라우드 기반에서 에이아이 상담 콜봇이라든가 저축은행의 차세대 서비스를 오픈하는 등 어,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런칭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Public Sandbox라고 하는 서비스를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private cloud라고 하는 환경을 제공을 해서 어떤 그 신속한 인프라 제공과 개발 환경을 제공을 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금융권은 서비스를 개발하는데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좀 간략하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메일을 사내 이메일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사용하실 때 어떤 기사라든가 어떤 그 document들이 있는 유알엘들을 이제 메일에 첨부해서 공유하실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이메일에서 볼 때 링크를 눌러서 바로 클릭하고 브라우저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일반적일 텐데 저희 그 금융권에서는 이런 부-, 부분들이 인터넷 망분리라고 하는 요건으로 인해서 좀 차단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메일에 링크를 어찌어찌 붙여 넣었다고 하더라도 그 메일을 수신한 사람들이 그 링크를 눌러서 인터넷에 접속하는 것이 안 되는 그런 기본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개발 환경으로 넘어가게 되면 외부에 점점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현재의 개발 환경에서는 그 다양한 모듈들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고 최신 버전을 업데이트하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저희가 개발을 속도를 내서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민첩성 있게 비즈니스를 대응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는 없고요. 그런 망분리 요건은 당연히 어떤 금융권의 안정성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개발에 대한 또는 신기술에 대한 피오씨 같은 것들은 좀 빠르게 접근하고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그 인식들이 있었고요. 그러한 부분들을 Public Sandbox라고 하는 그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인터넷 환경을 좀 보안적으로 제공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다만 거기서의 그 소스 반출 등은 좀 차단하는 식으로 해서 그 안정성을 확보하는 그런 방향으로의 그 서비스 환경을 제공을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 좀 더 안정성을 확보하고 어떤 체계적인 관리를 할 수 있는 통합 운영체계 시스템 구축을 완료를 했고요. 이후에는 그 서비스를 그 퍼블릭 클라우드에서는 multi-에이지라는 말을 쓰는데요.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클라우드에서는 그 availability zone이라고 하는 가용성 존이라는 것과 리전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리전이라고 하는 개념은 좀 국가 단위의 큰 위치적인 그 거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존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국가 내에서도 어떤 위치적인 거리를 둬서 그 디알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장, 큰 재해가 발생했을 때 그 재해에 발생한 거점과 무관한 다른 거점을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그 availability zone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구체적인 용어로 생각을 하면은 아이디씨 센터가 분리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그 아이디씨가 분리되어 있는 것은 저희가 이미 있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그 둘 다 액티브 액티브로 구성한다든가 어느 쪽을 액티브 어느 쪽을 스탠바이라는 것을 자유롭게 변경한다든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좀 그 특정한 곳을 액티브로 좀 놔두는 디알 센터를 별도로 생각을 하는 이런 환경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multi-에이지라고 하는 저런 개념을 저희가 도입하게 되면서부터는 그런 그 여러 아이디씨들을 어떤 것이든 액티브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가능한 것이고요. 필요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 가능하도록 한 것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는 각 필요한 그 인프라 요소들을 각 센터에다 구축하는 그런, 그리고 또한 그 서비스 간의 이중화를 할 수 있는 네트워크적인 장비들을 도입을 하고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인데, 예, 그러한 부분들이 올해 어, 지속적으로 작업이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어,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퍼블릭 샌드박스는 일 차적으로는 은행을 대상으로 오픈을 한 상태인데요. 계열사도 저희는 대부분 다 금융권이기 때문에 유사한 작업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 이런 부분들을 확대하려고 하는 노력을 지속 중에 있습니다. 아, 이러한 그 클라우드 환경의 도입과 서비스 확대를 통해서 금융그룹에서의 어떤 긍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난 부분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목표로 했던 어떤 agile한 문화에 대해서는 그 여러 조직들에서 agile한 방법론을 적용을 하고 어떤 그 프로세스적인 개선들을 진행을 하고 있, 있는 부분에서 개발 문화에 대한 어떤 그 정착이 좀 어느 정도 이루어졌고요. 이러한 그 개발 문화와 프로세스의 변화를 이용을 해서 신속하게 서비스를 구현하고 유연하게 인프라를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구축이 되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 private cloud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public cloud의 기술들, 상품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그 public cloud의 새로운 신기술, 뭐 아, 잘 아시겠습니다만 뭐 에이아이 기술이라든가 좀 고사양의 그 지피유 서버를 사용한다든가 하는 기술적인 방법들을 저희가 선제적으로 실용, 실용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사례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력들을 저희가 좀 더 빠르게 접근하고 사용, 그 활용하면서 저희 스스로의 어떤 역량이 좀 더 늘어나고 어떤 속도감 있게 진행하는 것들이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 이쪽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그 K-리전이라고 하는 private cloud, 그 다음에 그 public cloud에 대한 저희 관리 체계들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체계적인 그 구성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필요로 하는 그 각 서비스들의 요건들에 맞춰 가지고 어떤 경우는 legacy 시스템을 이용을 하고 또는 private이나 public cloud를 이용을 하는, 저희가 클라우드가 무조건 먼저 돼야 된다거나 public cloud만 사용해야 된다던가 하는 그런 그 제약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 서비스 요건에 맞춰 가지고 저희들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가지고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클라우드를 사용하면서 좋은 그 나타, 좋은 현상들이 있었습니다만 어려움이 또 없진 않았습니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그 급격한 클라우드 비용 증가인데요. 저희가 클라우드 사용량이 증가하다 보니 그에 따라서 비용도 상당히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이러한 비용에 대한 통제나 관리 체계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금융권의 경우에는 그 예산을 바탕으로 해서 그 인프라를 구축하고 관리하는 프로세스가 있는데요. 클라우드는 아시는 것처럼 그 pay as you go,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 그런 방식이라서 그런 변화가 있는, 유동성이 있는 것들에 대한 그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지속적인 그 관심과 그 이슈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자체적인 역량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고는 있습니다만 아시다시피 그 아이티 인력에 대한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 저희가 필요로 하는 인력을 제때에 그 채용하거나 또는 외주 인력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어떻게 확보해 나갈 것이고 저희 역량을 키워 나갈 것인가가 저희의 가장 어려운 문제이고 핵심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을 저희가 세우고 있는데요. 그 클라우드 비용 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그 FinOps라고 해서 재무적으로 클라우드 비용을 관리하고 operation하는 그런 체계가 있는데요. 그런 체계를 저희 스스로 사이클링을 관리하고 지속적으로 정책을 반영해 나갈 수 있고 실행하는 그런 조직을 갖추고 전 그룹사에 대해서 그런 기술들을 전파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그 단순히 체계로만 갖추는 게 아니라 필요함에 대해서 그 많은 그 임원진들까지 공유하고 그 필요성과 개선 방안을 유지해야 됨에 대해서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비, 그 비용 효율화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말씀을 드리기는 할 텐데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자원 최적화입니다. 자원 최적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용량의 어떤 limit을 걸어 생각을 해서 그 limit 이하로 사용되는 자원들은 그 스펙을 좀 downsizing을 한다던가 또는 여러 대의 서버들을 좀 줄여서 사용을 하는 scale in-out, scale up-down의 어떤 방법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비용을 최적화할 수, 비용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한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예산 규모로 움직이다 보니 이런 것들이 유동성에 있는 부분들을 좀 더 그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저희가 구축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클라우드 기술 내재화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속적으로 저희가 클라우드와 관련된 기술을 실질적으로 그 얻고 또한 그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필요한 노하우를 그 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역량적으로는 좀 더 많은 확보가 필요하고요. 특히 그 현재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 기존의 그 서버 환경 브이엠, 기존의 물리적인 서버였다라고 하면 그것을 가상 서버인 virtual machine 브이엠으로 이동을 했고 현재는 좀 더 그 높은 성능을 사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 기반의 변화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이러한 기술들을 저희 내부적으로 확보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서비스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인프라 구축과 그 안정성 확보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그 그룹 클라우드 사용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운영 체계를 제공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클라우드 비용 효율화에 대한 내용인데요. 저희가 단순히 그 클라우드를 제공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프라를 효율적으로 scale in-out, up-down 할 수 있는 환경을 이용을 해, 이용할 수 있게 해드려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가이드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사례로 저희가 그 스케줄러 정책과 약정 할인 정책의 확대가 있는데요. 스케줄러 정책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클라우드는 사용한 만큼 과금을 하는 것인데 그 여러 씨에스피, 그러니까 에이더블유에스 애저와 같은 그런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들이 그 제공하는 가격 정책이 있는데, 정지를 했을 경우, 어떤 서버를 정지시켰을 경우에 storage만 과금을 하고 씨피유나 메모리에 대한 과금을 하지 않으면서 그 좀 파격적으로 싼 가격에 서버를 사용할 수 있는 요금 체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개발 staging계 서버들에 대해서는 스케줄러를 적용해서 많은 비용 절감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스타트업에서 많이 서-, 활용하고 있는 기술인데, 저희도 이제 저희 약간 보수적인 금융권의 어떤 아이티 체계가 있습니다만 좀 더 적극적이고 공세적으로 이런 정책을 활용을 해서 비용 효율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뭐 약정 할인의 경우에는 각 씨에스피가 제공하고 있는 할인 정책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조금 더 부담을 나-, 낮추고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역량 강화를 추진하는 부분은 내부적으로 뭐 여러 가지 교육을 듣고 스터디를 하고 실제 업무를 하면서 역량을 쌓아가는 외에도 외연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저희 자체적으로는 클라우드 전환 설명회를 통해서 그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여러 가지 프로세스, 금융권에서의 그 인프라 사용에 대해서는 약간 좀 더 그 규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 금융감독의 감독 기관에 서-, 그 보고를 하는 여러 가지 체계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행정적인 절차에 대한 설명회를 진행을 했고, 이후 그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와 같은 그 씨에스피들이 제공하고 있는 신기술과 트렌디한 기술들에 대한 소개, 그리고 저희가 요새 많이 각광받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의 어떤 발전 방향과 사용 사례 등에 대해서 좀 그 리뷰를 받는 그런 자리를 마련을 하고 있고요. 어, 올해 이십삼 년 구월에는 조금 더 그 저희가 협, 소통할 수 있는 씨에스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조금 더 일, 그 단방향이 아닌 상호 협력할 수 있는 그러한 행사를 주최하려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방향으로 저희는 지속적으로 클라우드 비용을 효율화하고 기술 역량을 키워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러한 바탕에서 이제 케이비금융그룹이 디지털 금융을 선도하는 데 기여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